두 개 다. 오늘 저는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Be going to는 미래를 나타낼 수 있어요. 미래. 현재 진행 형태를 띠고 있지만 be going to 동사 원형은 가까운 미래에 오늘 제가 하려고 해요. 당신에게 뭘 말하려고 해요. 사형식이라고 봐야 돼, 이 뒤를. 너에게 이것을 말하려고 한다. 제가 제 꿈을 어떻게 찾았고 실현했는지. 자, how부터 끝까지 이렇게 묶어가지고 얘가 직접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다는 것은 직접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다는 것은 무슨 자격이 생겼다는 것이냐? 직접 목적어에는 뭐만 들어가야 돼? 목적어 자리에는 뭐만 들어가야 돼? 명사. 얘는 명사야. 아니, 이게 어떻게 명사 자격을 갖게 됐지? 이게 어떻게 명사 자격을 갖게 됐지? 간접 의문문은 그 자체로 명사 자격이 있어요. 의, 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 그런데 동사가 두 개였다. 자, 동사 두 개 시제 일치된 거 확인하세요. 과거, 과거. 대명사 나오면 한 번씩 꼭 찾아봐야 돼. 자, 이 it이 가리키는 건 뭐다? My dream. 단수니까 it으로 받는 거예요. 자, 제가 희망합니다. 뭘 희망하냐면요. 제 이야기가, 자, 여기 that이에요, that. 접속사 that 생략됐습니다. 명사절 접속사. 그러면은 that절 뒤에서 다시 주어 동사 끊을 수 있어야 돼요. 당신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사절 하나 나왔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주절 시작해요. 저는 별을 좋아했어요. 여기 love가 왜 loved가 됐어요? 음, 과거 시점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절은 단순 과거 시제로만 와야 돼요. 과거 완료, 현재 완료 다 안 돼. 그리고 저는 사진 찍는 것도 좋아했죠. I 주어, liked 동사, taking pictures 목적어인데, 자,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들어갔을 때 한 번씩 생각을 해봐야 된단 말이야. 생각을 무슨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to부정사 명사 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돼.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어요. like는 둘 다 받고 의미도 같아요. 자, 그럼 to take pictures 바꿀 수 있다. 그럼 명사적 용법에 to부정사가 들어갈 수 있구나. 자, 그러나 저는 이것들이 직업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에 that이 생략됐습니다. 이 that이 뭘까요?
I never thought. That절을 결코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 that이 뭘까? 일 번 명사절 접속사, 이 번 관계대명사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라는 건 문장이 뭐가 됐다는 뜻이야? 명사가 됐다는 뜻이야. 이게 왜 명사가 됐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지. 그것을 생각하지 않았다. 그럼 명사절 접속사의 특징을 정리해 볼게. 명사절 접속사 that의 특징은 앞에 명사의 유무를 오엑스라고 하고 뒷문장을 완전 불완전을 오엑스라고 했을 때 명사절 접속사 that의 특징은 어떻게 정리될까요? 엑스오. 명사 없지? 왜냐면 자기가 명사니까. 자, 뒷문장 완전. 사실 저는 아예 꿈이 없었거든요. 옛날 얘기하는 거야. 전혀 없었거든요. 아예 없었거든요. 아예가 뭐가 해석이 됐냐면, 뭐가 아예로 해석이 되는 거냐면 이 not하고 at all 묶이면 not at all 하면 전혀 뭐가 아니다. 전혀 아니야. 그걸 합해가지고 아예라는 표현이 생겨버린 거야. 해석은 아예라고 나오는데. 자, 또 부사절 나왔어요. 했을 때 major, 대학에서 전공에 대해서 결정해야 했을 때 저는 엔지니어링을 선택했습니다. 자, 여기서 부사절 뒤에 had to 과거 시제로 찍어줬지. 그럼 주절도 당연히 과거 시제 이렇게 오는 거고. 자, chose의 변화형 돼볼게요. choose가 동사 원형이고 그 다음이 chose고, 자, pp 어떻게 써요? chosen. 주어 끊어보세요. 엔지니어까지. 자, 엔지니어가 되는 거 being looked okay, 괜찮아 보였어요. 자, 대학을 졸업한 후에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직업을 얻었습니다. 즉, 취직을 했다 이거야. 자, 그 직업은 여기서 it이 받는 건 얘, 얘를 받는 거야. 자, 내가 대학 졸업 후 취직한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얻었던 그 직업은 stable, 안정적인 직업이었습니다. 단어 중에 이런 stable, 반대말은 unstable.
새로운 문장 시작해요. But 주어 동사 끊어야 되니까 항상 이 큰 문장 속에 작은 문장, 절이 몇 개인지를 확인하는 작업이 중요해. 그러나 저는 몰랐습니다. 뭐인지 아닌지를 몰랐습니다. 이게 핵심 문법 중에 하나지. Whether. 인지 아닌지. 제가 그거를 진짜 즐기는지 안 즐기는지 몰랐습니다. 자, whether가 지금 무슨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목적어 자리에 명사만 들어가. 아, 결론. 이 명접이구나. Whether가 명사절 접속사로 쓰였을 때 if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인지 아닌지. 내가 그걸 정말 즐기는지 안 즐기는지. 자, it이 가리키는 거 똑같이 이거야. it. 자, when이 이끌어주는 부사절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게 이 본문 일의 특징이네. 뭐 했을 때, 어느 겨울 제가 아이슬란드로 go on a vacation이 하나의 동사구거든. Go on a vacation. Go만 바꿨어, 과거로. 휴가를 갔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과거 시점 부사절에서 찍었으니까 changed도 반드시 과거로 와야 된다. 자, 거기서 저는 오로라를 볼 기회가 있었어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묶어서 chance 꾸미세요. Chance, 명사를 꾸미고 있다. 그러면 형용사적 용법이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중학교 때는 to부정사의 용법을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 고일 초반까지 중요해. The lights, 그 빛들은 amazing, 경이로웠고 문장 두 개네. 거기서 저는 하늘에서 춤추는 빛들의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자, 이거 문장 두 개 맞지? 확인돼? 요렇게 한 문장, 요렇게 한 문장. 그런데 이 문장들에서 다 중요한 게 있어. 그건 바로 ing야. 영어에서는 ing가 동명사, 현재분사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얘는 현재분사야, 동명사야? 현재분사 맞는데 왜 amazed 안 썼어요? 누구를 기준으로 판단을 내려야 돼? Light가 놀라게 했으니까. 그 주어를 꾸미는 주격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능동의 의미를 삶은 능동의 의미를 담은 현재 분사를 써줘야 된다. Amazed 들어오면 틀린 거지. 자, 그리고 그 뒤에서 또 dancing lights in the sky 해가지고 여기서 이 dancing은 뭐야?
춤추는 빛들. 현재 분사. Lights 꾸미니까. 사진을 찍다는 take라는 동사를 빌려서 took. 자, 그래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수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주절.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저의 심장이 beating fast. 빠르게 뛰고 있다는 것을. 자, feel은 지각동사입니다. 몇 형식으로 봐야 합니까? 지각동사라는 말이 나온 순간 몇 형식? 오형식이에요. 오형식. 지각동사의 오형식 쓰임 살펴볼 때 동사 자리에 지각동사가 왔다는 것은 자, 이 OC 자리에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 사역동사랑 공통점, 동사 원형 와야 된다. 차이점, 현재 분사 와야 된다. 그러니까 지각동사는 하나 더 받는다 이거야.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만 받는데 지각동사는 현재 분사 하나 더 받아요. 자, 사역동사랑 지각동사의 공통점이 하나 더 있어. 뭐는 절대 안 된다. to부정사는 절대 오지 않는다. to부정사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취하는 동사들이 따로 있지. allow라든지 encourage라든지 tell, A to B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기에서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beating을 어떻게 써도 맞다? beat로 써도 맞다. 오케이. 자, 육 페이지로 와서 한번 골라보세요. 목관대니까 또 혼자 생략이 될 수 있었던 거야. 물론 which로 써도 돼요. enter. 자동사다, 타동사다. 목적어가 바로 왔네. 타동사. 어떻게 함정을 만들어 놓을 수 있냐면 요렇게 enter into, 어디로 참가했다. 안 와. 왜? 본질적으로 enter는 영어에서 타동사야. 타동사는 목적어가 바로 온다. enter는 한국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는 타동사 중에 이제 top 쓰리 안에 들어가 있다. 결론은 타동사다. 놀랍게도 제가 일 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한테 제 삶을 다시 생각할 기회를 주었어요. 전체 문장 몇 개야? 두 번째, 문장 몇 개야? 두 개. 그러면 그 두 문장을 보고 다 구조를 끊을 수 있어야 돼. 자, 여기에서 뭐 첫 번째는 어려울 거 없고 두 번째, 몇 형식 어순.
사형식. 자, 직접 목적어가 to부정사 수식까지 받고 있네. 그러면 얘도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사용됐고 지금 본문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두 번째 나오고 있어요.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진을 찍는 것이 저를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요. 자, 목적어 자리에 that이 왔다. 이 that은 뭐다? Realize는 목적어를 받았어. 목적어 자리엔 뭐만 들어가? 그럼 쟨 명사절 접속사야. 명사절 접속사라는 이유는 조건이 어떻다는 거죠? X, X인가요? O, O인가요? O, X인가요? X, O인가요? X, O. 자, 그럼 뒷문장 완전하니까 다시 뒤로 들어가가지고 주어 동사 끌 겁니다. 자, 몇 형식 어순으로 완전한가요? 오형식 어순. 여기에서 that절에서 이게 오형식 어순인 걸 아는 게 왜 중요하냐. 본문 이요. 파파고에 행복하게를 쳤어. 한국말로 행복하게를 딱 쳤다? 그럼 어떤 단어가 뜰까? Happily가 떠요. Happily. Happily가 뜹니다. 사진을 찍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아, 그런데 행복하게라고 해석이 되면 여기다 happily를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 한국말로는 백 퍼센트 행복하게 부사인데 부사로 해석이 되는데 왜 영어에서 부사를 안 쓸까? 자, 이 오형식 어순이야. 이거는 수능에도 많이 나오는 어법 문제야. 왜냐면 한국말로 백 퍼센트 부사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이 원리를 잘 알고 있는 게 너무 중요한 거지. 오씨는 O를 위해 존재해. O에는 명사만 들어갑니다. 자, 모든 언어에서 명사를 꾸미는 건 형용사죠. 그래서 단어 시험 볼 때 품사를 정확하게 써야 맞다고 하는 이유가 이거야. 자, OC 자리에는 뭐가 절대 안 들어간다? 부사 절대 안 돼. 부사 절대 안 돼. 부사가 유일하게 못 꾸미는 게 있다면 그게 바로 명사야. 그래서 OC 자리에는 O를 꾸미기 위한 부사는 절대 안 들어간다. 그래서 저는 사진작가가 되길 원했습니다. 갑자기 엔지니어였는데 갑자기 좋은 사진작가가 되고 싶었고 사진에 대해서 더 많은 걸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문장 몇 개? 두 개. 자, 두 개로 가서 할 말이 다 있어요. Want는 뒤에 뭐만 받아? to부정사만 받는다. Becoming 안 되죠. Want는 to부정사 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한다. 자, started 뒤에 to learn, learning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Start는 둘 다 받아. 둘 다 받고 의미도 같다. 자, 몇 년의 시행착오 끝에 시행착오. 이제 처음 엔지니어링 엔지니어가 갑자기 사진가가 된다고 하니까 배울 것들이 많이 있었겠지. 자, 몇 년간의 몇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저는 더 좋아졌고 사진작가로서 시간제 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As 전치사로 뭐뭐로서 로서 began 뒤에 to do doing으로 바꿔도 돼요? 안 돼요? To do를 doing으로 바꿔도 돼요? 안 돼요? 돼요. Begin은 동명사, to부정사 다 받아. 의미도 같아. 방금 또 그거 뭐 있었지? 그렇지. 자, 그러다가 어느 날 대담한 결심을 했어요. Bold decision, bold, 용감한, 대담한. 글씨체는 굵은 거. 대담한 결심을 했습니다. Quit. 직업 그만뒀고요. 자, 생계수단으로 사진을 찍기로 결정했죠. Decided랑 quit이랑 병렬입니다. 그러면 이 quit은 quit, quit, quit의 몇 번째 quit이다? 두 번째 quit이다. 자, 인지 아닌지 확신은 못했어요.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자, if를 whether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응? 있다, 없다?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if의 공식 명칭을 우리가 정해보자. If는 쓰임이 많죠? 가정법 접속사도 있고 명사절 접속사도 있고 조건절 접속사도 있고 일단 뒤에 문장 받으니까 접속사는 접속사인데 어떤 이름을 줄 거야? 얘한테. 문장을 어디다 집어넣었다? 그러면 이거 무슨 접속사야? 맞아. 자, 명사절 접속사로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을 때 whether랑 if를 바꿀 수 있다. 확신은 못했지만 시도해보기로 했죠. 자, decide 뒤에 to부정사, 동명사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decide는 to부정사만 받는다. 바꿀 수 없다. 방금 전에 그 이런 것도 뭐 나왔지? to부정사만 받는 거? 여기 있다. Want. want도 to부정사만 받아.
또 나왔네. Want가 또 나왔어요. 저는 진짜 원했거든요. 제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뭔가를 하기를 원했거든요. 자, want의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to부정사만 받을 수 있다. Want는 to부정사만 받는다. 동명사 목적어 안 받아요. 자, 이제 다시 현실로 왔어. 그래서 지금 제가 전문 사진 작가이고요. 저는 행복합니다. 첫 번째 문장, 위의 문장에서 이 that의 명칭을 알려주세요.
주격 관계대명사.
맞아. 주격관계 대명사 맞습니다. 자, want니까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다. Want니까. 자, 꿈을 찾고 꿈을 실현하고 싶으세요? Find하고 병렬이죠. 이 to 자체를 같이 쓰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 To 자체를 같이 쓰고 있다. 자, 여기서도 it은 a dream. 단수니까 it으로 받았죠? Here is some advice. 당신을 도와줄 몇 가지 조언이 있습니다. 자, to부정사 무슨 용법?
형용사적.
형용사적 용법. Here's에서 here are이 아니라 here is가 온 이유는 뭘까요?
Some advice.
Advice가 단수여서 조언. 자, 조언을 그냥 어떤 개념으로 본 거야. 셀 수 없는 추상 명사로. 자, 첫 번째 해석해 보세요.
첫 번째, 너의 마음을 따라가.
네, 명령문의 특징은 뭘로 시작한다? 동사원형. 또 명령. 생각해라. 뭐에 대해서 생각해라.
너는 내가 너가 좋아하는 것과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니까.
네. Think about what you like to do. What makes you happy. 이 두 가지를 공식 명칭을 뭐라고 부를 거냐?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생각해라. About이 전치사면 뒤에 뭐가 올 수 있어요? 명사. 어떤 명사절? 무엇을 네가 좋아하는지. 다시 다시. What한테 의문사랑 주어 자격을 다 줄 거야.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지. 자, 여기서도 makes you happy. 요게 지금 세 번째 나오고 있거든. 아까 한번 설명을 안 했어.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근데 또 나왔어. Happily 안 되는 이유는 뭐다?
아, 멋있게 얘기해봐. 어떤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안 됩니다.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 형용사나 부사는 쓸 수가 없어.
응. 응. 자, 그렇지. 여기가 왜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라고 생각해, 그런데? 어순이 지금 몇 형식 어순?
사형식, 오형식.
아니야. 오형식. 이렇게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 제 경우에는 그것이 taking a picture, taking pictures of stars. 자, ing 나왔네요. 동명사예요, 현재 분사예요?
저 동명사,
에, 뭐라고?
동명사
동명사. 자, 동명사. 그러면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있어요. 명사적 용법은 보어 자리에 웬만하면 동명사랑 바뀌어서 들어갈 수 있다. 자, 여기에서 it이 가리키는 거 한번 찾아볼게. it. it이 가리키는 걸 어디서 찾을 거냐? 전문장에서 찾을 거야. 얘하고 얘를 it으로 받은 거죠. 네가 하고 싶은 일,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던 일, 그게 바로 사진을 찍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네 마음을 따라가라, heart를 따라가라. 두 번째, work hard, 노력하셔야죠. 따라가기만 하면 안 되죠. 자, 꿈을 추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동명사 주어. 아니, pursue라는 이 어려운 단어가 중학교 교과서에 나온다고? 자, 동사 원형. 이거 수능까지 많이 나오는 동사 중에 하나예요. 동사 원형 어떻게 생겼을까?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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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동사 원형일까? 끝에 모음 하나 더 붙여야 되거든. E, pursue, 추구하다, 추구하다, 쫓다, 추적하다. 추적하다도 이렇게 써. 정말 물리적으로 누구를 잡으러 가는 것도. 꿈을 추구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동명사는 단수죠. 그래서 is예요. A dream에 맞춘 게 아니에요. 저는 노력을 통해서 사진가가 되었습니다. 왜냐면 이분은 지금 다른 직업을 하다가 바꿨기 때문에 더 대단한 거지. 세 번째, 명령문 be bold. 여기에서는 왜 be동사를 명령문으로 선택해서 썼냐면 bold는 동사가 아니에요. 형용사예요. 형용사를 동사처럼 명령해 줄 땐 be happy, 행복하세요 처럼 be동사가 서술을 도와줘야 돼. courage, 용기. 용기 필요하죠? 어떤 용기 필요하죠?
이렇게, 아, 잠깐만. 이걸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형용사로 해석을 하는 거야. 방금처럼 형용사로 이렇게 해서 해보면 그런 결정을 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형용사지. 자, 그런데 너무 기니까 부사적용법으로 해석을 해도 괜찮아. 당신의 삶을 change, 바꿔줄 그런 결정들을 하기 위해서는, 그럼 이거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부사적용법의 to부정사 중에서 목적 설명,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한 순간 바꿔 쓸 수 있는 말들이 있어요. 부사적 용법으로 아예 결론을 내렸을 때는 in order to하고 so as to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전 두려웠지만 저는 기회를 잡았어요. 이 짧은 문장 속에 절이 두 개입니다. 두려웠어요. 또 기회 잡았어요. 문장 두 개야. Truly, 진심으로 제가 희망합니다. that절을. 자, 여기다가 that을 딱 넣고 명사절 접속사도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면 생략이 돼요. 자, 명사절 접속사 한 지금 네 번째 나오지? 엑스오죠, 엑스오. 뒷문장 완전하니까 주어 동사 또 끊고 보는 거야. 제가 희망합니다. 여러분이 꿈을 찾고 꿈을 추구하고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할 수 있기를, 살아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That절. Dream, dream을 계속 it으로 받아서 목적어까지 동일하게 써주고 있어요. 네, 질문 있나 보세요. 아, 이거 빼먹었다. 따단, 뭐다? That, that, that.
음, 아, 주어 주격 관계.
자, 그러면은 여기에 that이랑 여기에 that이랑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음.
다른 거. 엑스오가 오엑스로 바뀌지? 조건이 아예 달라. 모양만, 생긴 것만 똑같아. 자, 오케이.